자, 아까 전에 14T 호날두, 14T 호날두로 지옥과 천당을 오갔던 바로 그 팀. 여기 살아있네. 아직 살아있네. 자, 패키지 갈게요. 자, 다 구매하셨나? 이거 후메스 방금 그 아이디 8카 띄운 아이디. 자, 갈게요. 설마 이거 패키지 간 게 호날두 5카 갈라고 패키지 사신 거예요? 설마? 아니지? 서영이 아빠님 지금 좋잖아. 지금 좋은 거 같은데. 설마 그거 아니겠지? <clears throat> 1억 대박. 자, 1억 축하드려요. 이거 1억이면 겁나 잘 뜬 거지. 난 이거 1억이 제일 속편하고 좋더라. 자, 1억 좋고요. <clears throat> 자, 이것도 한번 까보자. 자, 아까 50만 포인트 떴죠. 또 누가 알아? 500만, 500만, 500만! 아, 10만. 아, 안타깝네. 자, 계속 갈게요. 자, 지금 10만원 패키지에서, 아, 가려면 더 비싼 거, 헐. 자, 10만원 해갖고, 2억 뜬 건가? 2억 플러스인가? 2억 플러스, 어떻게 계산해야 돼, 이거? 자, 패키지 알못이라 지금 얼마 뜬 건지 모르겠네. 2억, 4억이네, 4억. 자, 퍼블님 어서 오시고. 자, 들어갑니다. 송. <clears throat> 자, 스몰링. 2P도 깔까요? 오케이. 2P는 뭐 깔 게 없는데? <clears throat> 그냥 까는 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 4억 플러스, 아까 그거까지 해갖고 4억 플러스로 한 두세 분 정도 계산해 주세요. 자, 혼자 계산하면 틀려. 여러 명이 계산해서, 평균 내면 맞더라고. 자, 계속 갑니다. 자, 즐라탄. 즐라탄이 어쩌다 이렇게 다 똥이 됐지? <clears throat> 항상 5대장 안에 들어가는 게 즐라탄이었는데. 자, 헤이팅아. 빠밤, 빠밤. 푸트리 제가 항상 추천하잖아. 푸트리 겁나 좋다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한방인생님. 푸트리 겁나 좋다니까.
내일, 라모스. 내일, 호날두 갈까요? 호날두? 아니면, 호날두 팔고, 인생 강화 다시 하는 재미고, 인생 강화. 저는 추천해. 자, 수혜끈 빠끈해님, 16억이면 호날두 넣고 다른 선수 채우는 것도 추천합니다. <clears throat> 푸트리가 예리한 가마차기 있었으면 그 가격이 아닙니다. 없어서 그 가격이고요. 자, 10억 강화 무슨 일 있었나요? 10억 강화는, 어제 얘기하시나 봐. 그런 거 없었어요. 자, 이제 다 깠죠? 다 깠고. 자, 마무리 2개 들어갈게요. 마무리 2개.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면서. 자, 납대 마스님 thank you. 자, 20분 동안 시청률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잘 때 제 방송 켜놓고 주무세요. 잠 잘 옵니다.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아니야, 판규님 괜찮아요. 개나짐은 아닙니다. 너무 10억이 300으로 줄어가지고 마음이 아파서 그래요. 자, 여기서 대박 떠볼게요. 자, 갑니다. Are you ready? 하나, 와! 둘, 우와! 더블 카카 지렸다, 지렸다. 와. 와, 지렸는데. 아, 258님은 내가 너무 잘해주는 것 같아. 아. 자, 지렸고요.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와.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카카 연속 2개 뜬 적. 그때는 3개 까서 2개 깠는데, 아, 이렇게 신의 손인데 왜 강화가 안 되는 거야. 자, 마무리 갑니다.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위치로. 음악이 끝나기 전에. 자, 지금이야. 마무리! <laughs> 자, 마무리는 볼품 없었지만, 자, 마무리는 볼품 없었지만, 굉장히 성공한 패키지였던 것 같아요. 자, 메시사우루스님 thank you. 설마 카운트다운인가 저거? <clears throat> 카카 대박. 그럼, 베일은 그냥 재미지. 방송을 위해서 베일이 떠준 것 같아. 아, 여기서 진짜, 카트트릭 나왔으면 지렸을 것 같은데. 그쵸? 아, 안타깝네. 자, 보자. 혹시 모르니까 요거까지, 혹시 모르니까. 저 금카 싫어하니까 자유강화 갑시다. 자유강화가 방송 분량도 많이 나오고, 터졌을 때 복구하는 맛도 있어. 자유강화로 주세요. 자, 유튜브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